주일 예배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새로 방문하신 분들은 새가족팀의 안내를 받으셔서 함께 친교하시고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교회 모든 부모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카네이션을 드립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아 예배 후 식사 친교를 섬겨주시는 모든 안수 집사님회에 감사드립니다. 미시오 카페에서 한 달간 칠십 세 이상 시니어 성도님들께 무료로 커피를 드립니다. 단기 선교 기금 모금을 위한 바자회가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진행됩니다. 단기 선교 파송식이 유월 일일 주일에 있습니다. 준비 중인 모든 단기 선교팀들은 파송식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남웅 선교사님의 네팔 선교 보고가 다음 주일 예배에 진행이 됩니다. 오월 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교회연합회 주최로 예담교회에서 성경 크래프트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강사로는 민혜정 전도사님께서 섬겨주십니다. 늘 푸른 마을 모임이 십육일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 주일 이 부 영어 예배 시간에는 이엠의 서리집사 임명식이 진행됩니다. 이엠의 첫 직분자들이 세워지는 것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일 주일 사 부 청년 영커플 예배는 야외 예배로 두 시에 루드브리지 파크에서 진행이 됩니다. 주위 청년과 영커플 이웃들을 초청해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반기 제자훈련 수료식이 이십팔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에 비전 채플에서 진행이 됩니다. 각 과목의 수료자분들과 강사님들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양성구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도나 목사님께서는 총회 참석으로 한국 방문 중이십니다. 이 시간 임재현 집사님께서 축복하노라 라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